인터넷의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방어의 사진이 화제입니다. 이 방어는 일본에서 수입된 걸로 보이며 방어의 모양이 이상할 정도로 휘어져 있습니다. 사진 속 방어의 모습은 충격적입니다. 사진에 나온 방어 여덟 마리가 모두 기형입니다. 꼬리 쪽이 기괴하게 뒤틀려 있습니다. 인터넷 댓글들의 반응을 보면 이게 바로 방사능 물고기다. 이걸 먹으라고 파는 거냐? 분명히 누군가의 입속으로 들어갈 텐데 설마 내가 먹게 될까봐 무섭다는 반응을 보이면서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형 방어들이 유통되게 된 것일까요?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생산자들이나 유통업자들이 국립과학원에 보내서 원인 규명을 할 의지도 없을 뿐더러 만약에 조사해본다고 해도 현대과학으로 명확한 이유를 알아내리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래도 방어의 양식 과정에서 원인을 추측해본다면 일본에서는 방어를 양식할 때 방어의 몸속에 기생충들을 없애기 위해 항생제를 먹입니다. 그 약 기운 때문에 이런 기형 방어들이 나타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형 방어 사진을 본 사람들은 우선적으로 일본의 방사능이 원인이 된 것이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누리꾼들이 놀라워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에서는 일본의 방어를 수입해서 먹고 있는데요. 수입 방어가 대부분 일본산이기 때문입니다. 겨울이 제철인 방어의 수입량은 이천 년대 초반부터 늘기 시작해 이천육 년 삼백구십칠 톤을 기록한 이후 하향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일 년부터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더니 수입량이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십육 톤이던 수입량은 이천십이 년 구십 톤, 이천십삼 년 백칠 톤, 이천십사 년 백칠십삼 톤, 이천십오 년 이백구십팔 톤, 이천십육 년 사백칠십구 톤, 이천십칠 년에는 칠백사십구 톤으로 늘었습니다. 급기야 이천십팔 년엔 천사백팔십사 톤으로 천 톤을 돌파하더니 지난해엔 이천이백사십육 톤이 수입되었습니다. 심지어 올 겨울 활방어 수입량은 삼천 톤을 넘어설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자기 나라에서 다 소화하지 못하는 방어를 덤핑식으로 한국에 팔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들어오는 수산물의 양이 이렇게 많다 보니 원산지 표기를 확실히 한다고 해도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인데요. 실제로 생김새만으로는 국산과 일본산의 차이를 구별하기 쉽지 않은 데다 상당수 소비자가 일본 수산물을 두려워하는 까닭에 기형 방어가 방사능 공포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도 비싼 게 국내산이겠지. 비싼 방어를 사 먹겠다며 돈을 더 지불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일본산이 국산보다 비쌉니다. 경남어류양식협회에 따르면 일본산은 지난해 킬로그램당 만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선을 올해도 유지하고 있으나 국내산은 지난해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이었던 것이 올해 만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값이 하락했습니다. 국내 소비자들은 일본산과 국내산 방어의 구분이 어려워 원산지에 적힌 내용만 믿고 구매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국내 양식업계입니다. 일본산 수산물의 공습에 시름을 앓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불화수소 등의 반도체 필수 소재는 수출 규제를 하고 있으면서 생선이나 어패류 같은 수산물은 팔아먹지 못해 안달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검역이 완화된 데다 덤핑 공세로 사실상 파산 위기에 내몰리는 업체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양식장 업자들은 일본산에 밀려 안 팔리는 고기를 보며 죽일 수는 없고 고기는 커지고 양은 많아지고 자꾸 재고는 많아져서 부도가 나는 업체들이 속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먹이는 먹여야 하고 고기를 팔아서 사료비를 하고 직원들 인건비도 주고 해야 하는데 출하가 안 되니까 답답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수입산 활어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수조마다 활어 운반 차량이 줄지어 있습니다. 모두 일본에서 들여온 수입산인데요. 도쿄올림픽 연기와 코로나십구로 내수시장에 어려움을 겪는 일본이 덤핑 물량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양식협회 측에서는 일본산 수입 활어가 제대로 된 검역이나 검사기간이 준수되지 않고 워낙 덤핑으로 많이 들어왔고 우리들로서는 판매를 할 수 있는 아무런 조치나 대안도 대책도 없다. 코로나십구에다가 덤핑으로 날아오는 일본산 수입 활어 공세 이중고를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보다 참지 못한 양식 어민들은 대책 마련을 요구하며 살이 오른 일본에서 들여온 수입 활어 참돔과 방어를 서울 도심도로에 내동댕이 치기도 하는 항해 행사를 벌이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일본산 수산물 검역이 완화된 뒤 지난 칠월 일본산 참돔 수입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배 늘었습니다. 양식 어민들은 수입량 조절이나 검역 비율을 높여달라고 요구하고 있지만 해양수산부 등 관계기관에서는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 정부 때문입니다. 일본에서는 더블유티오나 국제규정에 위배된다며 일본만 정밀 검역 비율을 높이는 것에 항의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열린 세계 최대 자유무역협정인 역내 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알셉에서 한국 정부는 수산 분야에 대해 일본산 수입을 최소화하고 민감한 수산물에 대해서는 추가 시장 개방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추가 개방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받아야 하는 양이 있다 보니 일본의 수산물 우겨넣기는 원산지 둔갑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일본산 수산물의 문제는 방사능뿐만이 아닙니다. 일본 최대 규모의 수산시장인 도요스 시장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백육십 명 발생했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도쿄도 고토구에 있는 도요스 시장에서는 지난 팔월 이후 중간 도매업자 직원을 중심으로 감염이 확산되었습니다. 이에 사업장 사백팔십일 곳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한 결과 삼천백십일 명 중 칠십일 명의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산발적으로 감염이 늘어나고 있어 폭발적인 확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나 도쿄도는 같은 사업자라도 단기간에 다섯 명 이상의 감염자가 확인된 적은 없으며 감염 경로를 추적할 수 없는 케이스가 많다. 집단 감염이 아니다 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사능에 물들고 코로나십구 환자들이 유통시킨 수산물을 먹어야 하는 대한민국 소비자들과 어민들, 양식업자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수산물 운반 트럭들의 무분별한 통행과 허술한 방사능 검사 해수 무단 방류까지 많은 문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서류 하나면 일본 수산물 운반 트럭이 제대로 된 방사능 검사 없이 국내 도로를 달릴 수 있고 대한민국 전역으로 다닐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제대로 된 방사능 검사도 되지 않고 수산물을 운송하는 차량이 일본 국적의 차량과 기사여서 난폭운전, 음주운전을 해도 단속하지 못한다. 부산항에서 페리를 타고 바다를 건너온 활어를 적재한 수산물 운송 차량이 항만에서 방사능 검사는 차량 외관만 할 뿐이고 실제 우리 국민의 입속으로 들어가는 수산물은 비공개로 형식적인 검사만 한다고 한다며 그게 어느 업소에서 국내산으로 둔갑해 활어의 형태로 판매된다면 내부 피폭을 상상도 하기 싫어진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본 활어차가 수조탱크 안의 해수를 국내에 무단 방류하는 점에 대해서도 우리가 모르는 새 대한민국의 국토가 방사능에 오염되고 있었을지 누가 알겠냐. 설사 방사능이 아니더라도 고염분의 바닷물을 민물에 방류한다면 그것 또한 큰 자연 파괴 행위이다. 며 국민과 국토의 안전을 위해 강력한 조치와 법규 제정을 촉구한다고 당부했습니다.